자, 그리고 회사법상 반대주주에게 주식매수 청구권이 언제 보장되어 있나 등의 문제, 이것은 이제 문제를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사 번입니다. 자, 상법상 비상장 회사인데 주총 결의 시에 특별 결의가 필요 없는 경우. 자, 첫 번째, 합병인데 신설합병을 할 때 설립위원 선임은 주총 특별결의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결손 보정 감자는 아까도 봤지요. 이거만큼은 자본금 감소이기는 해도 일단 있는 상황에 그대로 솔직하게 알려주는 감자이기 때문에 이것은 보통 결의로 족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할인 발행, 즉, 즉 주식의 액면 미달 발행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주총 특별결의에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사 번 회사의 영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다른 회사의 영업 전부를 양수를 하는 경우, 맞죠? 중요한 그 다음에 전부를 양수, 주총 특별결의사항이다. 그 다음에 오 번 주총 결의로 회사를 해산하자라는 해산 결의할 때 특별결의사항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사십오 번입니다. 이번엔 상법상 주주 전원이 동의를 해야 되는 사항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회사의 사후 설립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 인수에 대한, 일단 변태 설립사항으로서의 재산 인수에 대한 우회, 잠탈 행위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때의 경우에는 사후 설립을 위해선 주주총회 특별 결의가 필요했었죠. 전원 동의사항은 아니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사의 분할이라든가 해산 결의, 이 번, 삼 번 등의 경우에는 주총 특별 결의 형태로 써가는 것이고요. 자, 그러자가 즉 해산사유가 발생해서 청산법인이 되었다가 그래도 우리 회사 계속하자라고 하는 계속결의 역시 마찬가지로 특별결의로 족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오 번 회사에 대해서 이사나 감사의 책임을 면제해 주는 것, 즉 그중에 회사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면제해 줄 땐 항상 요건이 뭐였었죠? 총주주의 동의. 그렇죠? 답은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사십육 번 상법에 반대주주한테 주식 매수 청구권이 보장되어 있는 것. 자, 회사 계속결의, 간이 양도결의, 그 다음에 자본금 감소결의, 정관 변경결의, 이사 해임결의. 어, 나머지는요, 어, 반대주주에게 매수 청구권이 보장되어 있는 영역은 아니고, 반대주주에게 주식 매수 청구권이 보장되어 있는 것은 회사의 구조조정 영역에서 많이 보입니다. 그 중에 뭐 간이 양도의 경우에는 간이 합병과 마찬가지로 반대주주에게 주식 매수 청구권 보장되어 있지요. 자, 답은 이 번입니다. 그리고 또 잊지 마실 게 정관 변경을 위한 결의 사 번. 정관 변경을 할 때 정관 변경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때라면 내 주식 사조라는 청구권이 인정될 수 있느냐? 에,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특히 잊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백사십칠 번, 칠 번으로 가시고요. 주총 특별결의가 요구되지 않는 사항. 일 번. 자, 이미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습니다. 스톡옵션, 즉 주식 매수 선택권 부여를 할 때는 정관의 근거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주총 특별결의도 필요하다. 두 번째, 재산 인수라는 변제 설립사항에 대한 우회 행위에 대한 사후 설립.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총 특별결의사항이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정관 변경 가장 대표적인 특별결의사항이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회사 개속 역시 특별결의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이사가 제출한 서류와 감사의 보고서를 조사하기 위한 총회 검사인을 선임을 할 때, 일단 그냥 보통 결의로 선임을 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답은 오 번이고.